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 아티스트 정금철입니다. 오늘은 그 미니 조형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뒷면에 보이시는 소나무가 조형소나무, 그 미니 조형소나무인데요. 실물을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나무의 규격은 R18점에 수고가 1600입니다. 1m 60이죠. 60cm에 160cm에 R18점이고요. 지금 수관폭은 2.5m 정도 나옵니다. 미니 조형소나무인데요. 지금 근부를 보시면 이렇게 수피가 아주 그 산채목처럼 이렇게 돌출이 됐죠. 약 한 1.5cm 정도, 한 2cm 정도 가까이 이렇게 돌출이 됐는데요. 요런 것이 이제 감상 포인트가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수피가 산채목처럼 이렇게 이제 툭툭 그 힘차게 역동적으로 튀어나와 있죠. 그래서 곡이 이렇게 첫 번째 곡이 이렇게 들어갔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곡이 이렇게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 곡이 여기에 들어갔고요. 그 세 번째 곡에 첫 단을 달았죠. 그 다음에 네 번째 곡에다가 단을 달았고요. 여기가 다섯 번째 단이고요. 다섯 번째인데 지금 세 번째 단을 달은 거죠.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곡이 이렇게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곡이 아주 잔곡이 많이 들어간 나무인데요. 지금 수폭을 많이 지금 축소를 해야 됩니다. 이게 이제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났냐면 올여름에 순치기를 안 했습니다. 작년에 하고 올해 안 해가지고 이렇게 무성하게 자랐는데요. 대신에 수폭이 밖으로 많이 벗어나지 않고 몸통에 붙여놨기 때문에 얘는 이제 속전지만, 가을 속전지만 해놓으면 그래서 제 생각에는 지금 맨 밑에 2단을 이제 희생지로 버려야 될 것 같고요. 삼각형, 정삼각형 꼴로 위에서 이렇게 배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건 이제 정원의 그 포인트목으로 들어가면 참 좋은 수형인데요. 그래서 그 소나무를 키우실 때 특히 조형 소나무 같은 경우에는 첫 곡이 들어간 상태에서 물론 위로 올라가면서도 곡을 줘야 되겠지만 중간에 그 측지를 밖으로 빼지 않고 안으로 붙여 놓으면 언제든지 수형은 잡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요거를 지금 이제 추석이 며칠 있으면 추석인데요. 추석 전후로 해서 전정을 시작을 할 겁니다. 속전정을 해서 마무리를 지어서 다시 한번 요 나무에 대해서 비교 설명을, 지금은 전지를 안 한 상태고요. 전정을 안 한 상태에서 한번 비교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제가 굉장히 애착을 가지고 키웠던 나무인데 올여름에 여차여차해서 <laughs> 순치기를 안 했더니 더벅머리가 되어 있네요. 그래서 오늘 한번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. 그래서 참고로 하시고요. 제가 반드시 비교 설명을 해서 전정을 해서 비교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은 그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 아티스트 정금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